반갑습니다. 칼맛나는TV입니다. 광어 반포 탈피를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광어 탈피할 때 반포 탈피, 그 다음 완포 탈피 이래 두 가지가 있는데, 보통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이래 숙달 안 되신 분들은 반포 탈피부터 하시면 됩니다. 제가 하는 반포 탈피 방법입니다. 이제 탈피의 요소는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원물 상태. 광어가 살찌고 기름진 녀석들은 어떤 칼로 해도 탈피가 잘 됩니다. 하지만 이제 상태가 안 좋고 기름도 없고 기름 빠지고 살밥도 약한 녀석들은 스킬이 좋더라도 탈피가 잘 안 되는 법이죠. 그 다음 이제 이 도마 상태와 그 다음 칼 연마 상태, 그 다음 이제 칼잡이의 스킬이겠죠. 제가 반포 탈피할 때는 이 엔가와 쪽을 무조건 위쪽으로, 엔가가 아니고 이 GI, 중앙의 GI 쪽을 위쪽으로 붙여줍니다. 위쪽으로 붙여주고 최대한 도마 쪽으로 붙여주시고, 여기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 손잡이를 크게 만드셔도 좋습니다. 근데 이제 숙달이 되실수록 이 살을 조금 작게 만드셔도 나중에는 잘 나갑니다. 이 손잡이를 만드실 때도 직각으로 내려가지 마시고 비스듬히 비스듬히 내려가시면 여기가 잡기가 쉽습니다. 쉽고, 여기서 포인트가 엔가와 지느러미가 위쪽에 있을 때는 칼날, 그러니까 지느러미 쪽으로 이 칼날이 먼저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지느러미가 위쪽으로 있을 때는 이 칼을 찌르듯이 밀겠죠. 그래갖고 찌르듯이 밉니다. 이게 아니고 찌르듯이. 떴습니다. 설명하면서 하다 보니까 여기가 떴는데, 이래 탈피할 때 이래 뜨면 안 됩니다. 이게 여기에 기름층이 껍데기에 붙어 있으면 이제 이 탈피가 안 된 겁니다, 제대로. 그러면 썰어 놨을 때도 고기가 모양이 안 이쁘고 맛도 안 좋겠죠. 떨어지겠죠. 요 반대쪽은 손잡이를 비스듬히 만드시고, 이제 엔가가 밑으로 향해 있으니까 칼이 이렇게 나가야 되겠죠. 이 방향으로.
최대한 껍데기에 기름층 살이 안 붙어있게 나가야 되고, 그 다음 살에는 이 속껍데기가 안 붙어 있어야 되겠죠. 다시 엔가 GI 쪽을 위쪽으로 붙여줍니다. 붙여주시고 이제 엔가가 위쪽으로 있으니까 찌르듯이 나갑니다. 찌르듯이. 그 다음 베듯이 칼날이 엔가 쪽으로 먼저 들어가게 베듯이. 처음에 하실 때는 도마에 살짝 물을 묻혀주셔도 되는데 숙달이 되시면 이제 물기 하나 없이도 잘 나갑니다. 찌르듯이. 칼집을 넣어주시고 살짝 뒤로 당겨주시고 베듯이. 껍데기를 보시면 껍데기에 이제 딱 탈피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 딱 표시가 납니다. 찌르듯이. 여기 보시면 이런 속껍데기가 안 붙어 나와야 됩니다. 이것도 살짝 잘못된 겁니다. 베듯이. 이제 왜 기름층을 우리가 보통 보면 이제 육고기도 똑같죠. 이 살코기가 있고 이제 껍질과 살코기 사이에 기름층이 있죠. 생선도 똑같습니다. 그 기름층을 살려주시면 맛이 더 좋겠죠. 그래서 이제 오로시도 중요하지만 탈피도 그 정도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광어 반포 탈피를 설명드렸는데 다음에는 이제 완포 탈피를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